여러분 안녕하세요. 답은 항상 현장에 있다. 자전거로 현장을 누비는 stigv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계속해서 5공구의 글로벌 캠퍼스 푸르지오 아파트 현장 리포트 해드리겠습니다. 이게 이제 송도의 그림인데요. 요게 이제 5공구가 되겠습니다. 5공구의 장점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 아래 보이는 이런 부분들이 기업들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삼성 바이오로직스를 비롯한 각종 첨단 그 기업들이 유치돼 있기 때문에 직주 근접의 이점을 살리는 그런 단지들이 되겠고요. 또 이쪽에 캠퍼스 테크노파크역이 있습니다. 인천 지하철 1호선. 그래서 불과 한 200m 남짓한 거리에 지하철역도 이용할 수 있고요. 또 다른 하나는 이 5공구만이 가진 매력 중에 하나인데 송현아, 그래서 송도 현대 프리미엄 아울렛, 그래서 이 쇼핑의 천국입니다. 이 송현아가 생기기 전에는 이쪽 그 209 쪽에 이 커널워크가 상권의 중심지였다면 송현아가 생긴 뒤로는 이쪽으로 중심이 옮겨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커널워크는 상점들이 바깥에 있습니다. 그래서 눈 비 오고 춥고 더우면 애로사항이 있는데 이 송도 트리플 스트리트 송현아 같은 경우는 눈이 오나 비가 오나 또는 덥거나 춥거나 해도 지하로 연결되기 때문에 쇼핑하는데 아무런 장애가 없습니다. 그래서 많은 그 젊은이들이 이 송현아를 찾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송현아를 이용할 수 있는 곳 중에 하나가 이 푸르지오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아실 지도를 좀 보겠습니다. 이 글로벌 캠퍼스 푸르지오는 주상복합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파트 1703세대, 오피스텔 606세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조금 아쉬운데요. 그래서 이 주상복합 아파트는 일반 아파트들에 비해서 전용률이 조금 떨어집니다. 그래서 가격이 파크베르디움에 비해서 조금 덜 나갑니다. 그래서 가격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그래서 35평 같은 경우는 약 9억 2천 정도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약 10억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것도 제가 이제 신뢰할 수는 없거든요. 뭐 다운 계약서를 쓸 수도 있기 때문에, 양도세 때문에. 그래서 보면 뭐 증여를 했다든가 뭐 이런 것이 있기 때문에 실제 매매가는 제가 느끼기에는 한 10억 정도 합니다. 요게 이제 한 11억, 12억 정도 하니까 그거보다는 조금 싼데 이 그 푸르지오 아파트 뭐 요 정도 거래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지난번에는 요 베르디움 그 다음에 이렇게 하는 순서대로 해 드리겠습니다. 학구도 보겠습니다.
자, 학구도는 글로벌 캠퍼스 푸르지오, 베르디움, 그 다음에 에듀포레까지가, 요게 이제 요까지가 그 송명초등학교 학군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글로벌 파크 베르디움이 이제 그 초품화가 되겠지만, 물론 푸르지오 아파트도 뭐 길 하나 건너면 초등학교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중학교는 더 가깝습니다. 어쩌면. 그래서 이 능허대 중학교가 남녀공학입니다. 그래서 뭐 길 건너 한 100m 정도면 중학교를 이용하는데 어려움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 여기에 있는 그 5공구 아파트들이 능허대 중학교를 갑니다. 이 능허대 중학교는 본래 이전에 온 겁니다. 그래서 능허대가 원래는 이쪽에 옥련동에 있었습니다. 여기 능호대 공원도 있죠, 이렇게. 그래서 이쪽에 있던 옥련여고 옆에 있었던 능허대 중학교가 학령 인구 감소로 인해서 폐교를 하고 다시 재개교를 한 게 송도 509의 이 능허대 중학교가 되겠습니다. 고등학교 학군 보겠습니다. 안타깝지만 509 내에서는 고등학교가 없습니다. 위로 올라가면 709에 고등학교가 하나 있는데 이 박문여자고등학교 동구에서 왔죠. 여기도 이제 여고가 되겠고요. 가까운 해성고등학교가 또 여고입니다. 그래서 여고가 제일 가깝고요. 그 위로 올라가면 이제 이 블록에 신성고등학교입니다. 여기 이제 남고입니다. 본래는 남녀공학을 했다가 이제 남고로 바뀌었고요. 그다음에 이제 이 블록으로 가면 자율형 사립고등학교인 송도 포스코고, 그 남녀공학입니다. 그다음에 연성고 남자고등학교입니다. 그리고 이쪽에 과학예술영재학교 남녀공학입니다. 그래서 실제 인구 수에 비하면 고등학교가 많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있는 그 포스코고나 과학예술영재고는 갈 수 있다고 가는 게 아닙니다. 이거는. 그러니까 이문교고등학교 같은 경우는 하나, 둘, 셋, 네 개밖에 없는 겁니다. 인구 수에 비해서. 그래서 실제로는 이쪽에 과학예술영재학교 옆이 고등학교 부지고요. 그 다음에 이쪽 송도 SK뷰 809 옆에 은성초등학교 옆도 고등학교 부지입니다. 그래서 아직도 두 개 정도는 더 들어와야 고등학교 그 자녀를 가진 학부모들의 걱정이 좀 덜어질 줄 압니다. 지금은 이 송도에 있다 그래서 다 여기 송도에 있는 고등학교를 가는 게 아니고요. 이쪽 구송도나 아니면 미추홀구, 동구, 그다음에 남동구 쪽에 있는 학교도 같은 학구이기 때문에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상대적으로 지금 불만이 송도에 계신 그 학부모님들의 불만이 있는 것으로 압니다.
근데 스티그가 보기에는 이쪽에 학교하고 여기 고등학교 두 개는 아마 구도심에서 이사 오지 않을까. 지금 이제 제물포고등학교도 얘기가 나오는데요. 제물포고등 같은 경우는 이제 인구가 그 학령 인구가 너무 없기 때문에 이제 이쪽으로 이전하는 게 어떻게 봐서는 당연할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재배치가. 그래서 그런 점들을 생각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계속해서 현장 영상 보시겠습니다. 답은 항상 현장에 있다. 자전거로 현장을 누비는 스티그입니다. 앞에 보이는 게 글로벌 캠퍼스 푸르지오 아파트 되겠습니다. 여기도 1000세대가 넘는 그런 매머드급 단지라 각종 편의시설이 잘 갖춰 있고 상권도 형성되어 있습니다. 무엇보다 저 위에 송연화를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여성들이 아주 선호하는 그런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예, 글로벌 캠퍼스 게이트 B로 가겠습니다. 게이트 B. 글로벌 캠퍼스 푸르지오 아파트입니다. 여기는 까치가 반겨주네요. 여기 또 송도 베르디움하고는 또 다른 분위기입니다. 아, 이쪽으로 오면 안 되는 거였군요. 어이구, 제가 잘못 왔습니다. 글로벌 캠퍼스 푸르지오 아파트. 여기도 입주한 지가 좀 꽤 돼서 숲이 아주 우거졌습니다. 여기는 타워형 아파트라 보기에는 좋은데 내부 구조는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여기는 분수를 가동을 안 하네요. 약간은 관리를 좀 안 한다는 그런 생각이 조금 드네요. 예.
네, 무엇보다 숲이 우거져서 이런 거는 괜찮습니다. 놀이터도 좀 평범한 편이고요. 아까 베르디움이 훨씬 좀 나아 보이는 듯한 그런 모습이네요. 예. 글로벌 캠퍼스 푸르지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